너도 밥 많이 먹으렴, 추석이니까. 할아버지 할머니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 그거 한 입이 아닌데? 나 진짜 하루 종일 먹고 있어, 엄마. 추석 때 맨날 먹어. 야, 니 똥이다, 니 똥. 니 똥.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유딩이들, 유정입니다. 오늘은 9월 28일 추석 연휴 첫째 날. 저희는 주로 명절을 큰 집에 모여서 다 같이 지내는데, 근데 가기 전에 외할머니 댁 잠깐 들러서 할머니 뵙고 오려고요. 제가 거의 4년째 발을 담그고 있는 저희 소속사인 데이뉴에서 이렇게 추석이라고 선물을 보내주셨거든요. 고기인가 봐요. 와, 갈비예요, 갈비. LA 갈비. 진짜 LA 갈비 진짜 진짜 좋아하는데 엄마한테 해달라 할 거예요. 2kg나 보내주셨거든요. 소속사 복지 미쳤음.
고양이 어디?
저기.
아, 귀여워.
<laughs> 너도 밥 많이 먹으렴, 추석이니까.
들어가도 돼요? 할머니.
할머니 저는 고추 들어가네요?
안 매워요.
맛있어요, 엄청. 외할머니 댁에 열린 대추. 아, 감이구나. <laughs> 할아버지는 감 까시는 중. 엄마 생밥 먹어?
응.
할머니는 뭐든 주고 싶어. 할아버지 할머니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 이제 큰 집으로 넘어갑니다. 집에 가고 싶다. This is 큰댁. 바보야. 바보야 왜? 야, 너 똥꼬 보인다. 똥꼬. 야, 똥꼬 털 아주 잘 깎아놨네. <laughs> 또리야, 오랜만이야. 또리야. 이번 추석의 계획. 전도 부친다. 제사 준비도 한다. 또리 산책도 시킨다. 이번 추석 연휴는 6일이나 되는 엄청난 황금 연휴이기 때문에 이 귀요미와 함께 보낼 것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왜 지가 놀래켜놓고 왜 애한테 난리야.
야, 나 턱 쳤어. 나 이거 지금 턱 수술했으면 큰일 날 뻔한 거잖아. 코 수술이나. 수제비 떼먹어. 수제비 떼먹어. 수제비. 또리야, 수제비. 또리야, 수제비. 수제비.
이상하다.
<laughs> 또리 꽃 떼먹어. 또리 고추 떼먹어.
고추를 왜 떼먹어?
또리 왜 이렇게 멍청하게 생겼냐? 언니, 나 양말 벗겨줘.
아, 왜?
제발. 제발. 더럽니? 아, 미친놈. 얼굴 안다. 나 안경 좀 벗겨줘, 나 자게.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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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아, 스트레스 받아. 이거 먹고 MZ인 척 하지 마라.
어쩌면 나도 MZ.
자, 전을 부쳐봅시다. 자, 저희는 A부터 Z까지 다 만듭니다. 냉동 사용하지 않습니다. 직접 만듭니다. 투하.
밥 달라고 신기하네.
<laughs> 또리 기다려. 아, 또리야, 물이 먹고 싶었구나. 미안해.
엄마, 근데 우린 나중에 엄마랑 아빠 제사 안 지내줄 거야.
어휴, 그때는 제사가 없지.
왜? 있을 수도 있지.
아유, 이거는 우리 대에서 끝나는 거야.
저의 주 업무는 전을 예쁘게 정리하는 것입니다. 이거 맛있겠다. 일단 나 먼저 먹고 줄게.
30분.
야, 이제 먹으면서 하니까 뭐? 야, 너 머리색이 뭐 이렇게 맨날 바뀌냐?
MG라.
이제 이렇게 되면서 다 먹고.
<laughs> 동그랑땡, let's go!
안 써가지고.
이거 뭐라 그래?
이런 거 많이 하는데.
막장, 막장. 어?
MG, MZ.
MZ가 막장이야?
랄랄라, 일자로 세워주면 됩니다. 이 조상님께서 이거 내 영상 보시고 나한테 막 좋은 일 생기게 해주시면 좋겠다. 유정이가 이렇게 전을 열심히 붙였구나. 나의 최애전 동그랑땡.
나도 동그랑땡이 제일 좋아. 아, 배? 뭔 줄 알고 따온 거라니까?
하나또 배를 어디서 또 이렇게 따와요?
가수원.
우리 밭?
아니, 가수원.
추석에만 먹을 수 있는 큰엄마 해물파전.
깎잖아. 원래 이렇게 안 깎는데, 그지?
너도 먹을래? 해물파전? 에이, hey dog. 큰엄마 너무 맛있어요. 이거 파전이야, 부추전이야?
맞아.
아, 어?
고추가나 파가나?
둘 다 좋아해요, 저희. 언니 정구지가 뭔지 알아요?
그게 뭐야?
부추.
서울 사람이잖아.
부추.
그게 부추야? 정우지가 부추. 사투리
또리야, 이렇게 뜯어놓으면 어떡해. 큰엄마가 군밤해주신대요. 그리고 이건 어제 고모가 담궈놓은 식혜. 만두랑 먹어야 돼, 고무만두.
고모 만두 만든대.
아우 예뻐. 어 귀여워. 가자 가자. 또리 가자. 가자. Let's go, let's go. Let's go. 왕자님 let's go. 최유정, 최유진, 최또리 let's go. 오빠 빨리 오래. 이번 여름 마지막 보는 능소화. 털찐 거 봐.
그치, 물린 거 봐.
<laughs> 그니까 뚱땡이 됐네.
<laughs> 귀여워.
산책 후 라면. Let's go. 오빠 한 입 먹을래?
뭐?
한 입만 안 한다? 안 할 건다? 아니, 안 할 한 입만 진짜 싫네.
많이만 먹게.
그거 한 입이 아닌데? 오빠 그럼 끓여!
아니, 나 이 전자레인지에 들어간 맛이 어떤 맛인지 궁금해서 그래.
한 입 맞아 반이 없어졌는데?
라면 별로 안 좋아해. 한 입만 좋아해.
오빠 그거 한 입이라 하면 안 돼. 이제 반 봉지만이라 해.
내 말. 왜 아무나 따지면 그러냐, 그지?
나 진짜 하루 종일 먹고 있어, 엄마. 그만 먹고 싶다. 또리야 맞춰보세요.
<laughs> 자, 제가 산 거예요. 또 먹어, 또 먹어, 또 먹어.
부족하면 먹어.
맛있겠다.
어디
큰아빠 얼굴 좀 보여주라고.
<laughs> 알겠어. <laughs> 알겠어.
김장사가 먼저 먹어야 얼굴 먹어.
장윤서.
장의사가 뭔 장자 쓰는지 알아?
무슨 선지 모르겠어.
야, 너 한자어 아예 모르잖아. 한자를.
미안해, 한자 4급이야. 추석 때 맨날 먹어.
손 하이파이브. 아유 잘했어. 아이 예뻐. 아이 귀여워.
쟁이 간식만 먹어, 또리.
귀여워.
밥은 안 먹고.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또리야? 뽀삐 뽀삐 뽀 뽀삐 뽀 뽀삐 뽀삐 뽀 뽀삐 뽀 뽀삐 뽀삐 뽀 뽀삐 뽀 뽀삐 뽀삐 뽀 뽀삐 뽀. 저희는 여기서 집이 가까워서 집 가서 자고 내일 아침에 다시 올 예정입니다. 또리야, 내일 아침에 봐. 네. 누나 내일 봐요. <laughs> 오늘은 9월 29일 금요일 오전 5시 추석 당일이고요. 또 새벽부터 일어나서 아침부터 제사도 지내야 되고 성묘도 가야 해서 지금 얼른 준비하고 다시 큰 집으로 가야 합니다. 방금 씻고 나왔는데 일단 스킨케어부터 빨리 해줄게요. 스킨푸드 도토리 패드. 이건 제가 모델이기도 했고 진짜 정말 꾸준히 쓰는 제품인데요. 아, 죄송해요. 제가 지금 어제 감기가 걸려갖고 아무튼 저는 이게 모공이나 탄력이 떨어졌을 때 꼭 찾는데, 모공은 피지나 각질 케어가 안 되었을 때, 탄력이 떨어졌을 때 깊어지고 넓어지거든요. 저는 주로 세트로 사용했었는데 탄닌이 풍부한 도토리 추출물로 모공 고민을 해결해주고 펩타이드 성분으로 늘어진 피부 탄력 케어에 도움을 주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탄탄하고 텐션감 있는 수면 패드로 모공 관리에 적합한 데다가 저는 이렇게 피부를 닦아내고 나서 집중 관리가 필요한 부분에 이렇게 올려가지고 토너팩처럼 사용하기도 하거든요. 스킨푸드 패드들은 확실히 뭔가 두툼하고 부드러워서 저 같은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도 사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진짜 2주 이상 사용하고 나면 탄력이 떨어졌던 부위가 진짜 쫀쫀해지는 느낌을 받거든요. 그리고 이건 도토리 라인에 새로 출시한 도토리 마스크인데 쫀쫀한 에센스 제형과 궁합이 좋은 탱글탱글한 겔 시트로 빈틈없이 얼굴에 밀착이 되는 마스크예요. 기존에도 잘 사용했던 도토리 패드와 동일하게 모공이랑 탄력 케어 성분을 담아 집중 케어해주기 좋거든요. 스킨푸드 패드만큼이나 이 시트 마스크도 부드러워서 너무 좋아요. 아니 이거 에센스가 너무 많아서 막 흘러서 얼른 얼굴에 좀 붙여줄게요. 휴, 빈틈없이 척! 얼굴에 진짜 완전 빈틈없이 척 붙은 거 보이죠? 10월 한 달간 올리브영에서 도토리 패드와 도토리 마스크를 기획 구성 할인가로 만나볼 수 있다고 해요. 올리브영에서 유정픽을 만나볼 수 있고 이벤트까지 준비되어 있는데 이벤트는 INSTAGRAM 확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전국 올리브영에서 유정픽 저를 찾아보세요. 준비 다 하고 다시 큰엄마 댁으로 복귀. 지금 6시. 졸려요. <laughs> <laughs> 꼬리 흔드는 거 봐.
꼬리 봐, 꼬리, 꼬리.
귀여워 죽겠네. <laughs> 귀여워. 아침부터 또리랑 산책하기. 또리야, 아침이야. 빨리 모닝 산책. Let's go. 또리야, 하루 종일 똥 싸고 하루 종일 쉬 싸면 산책 언제 할 거니? 아기 기다려. 똥 치워야 돼. 오, 냄새 냄새. 야, 내가 태어나서 강아지 똥도. 아, 야, 내가 강아지 똥. 야, 니 똥이다, 니 똥. 니 똥. 야, 너만 더럽냐? 나도 더럽다. 너 또 똥 싸면 안 돼. 나 이제 못 치워준다. 아, 말랑말랑해. 먹었어요, 큰아빠?
한번 네가 써봐 이거.
이거 망개떡 아니야?
응.
누가 샀어?
고모가.
아니, 산 거 아니고 어제 간식으로 들어왔는데 먹을 데가 없어서 그냥 가져왔어.
맛있겠다. 저거 산적. 술떡. <laughs> 이거 콩인지 깬지 잘 보고 해야 돼. 근데 얘는 친절하게 깨라 써있네. 우리 큰아빠한테 저거 향 말고 인센스 피우자.
<laughs> 미친 거 아니야?
<laughs> MZ식.
똑같아.
사진 보면 진짜 똑같지.
태국어. 태국어.
깜방.
사와디카.
사와디카.
그 다음에 코쿤카. 그 다음 깜반.
코쿤카.
그거밖에 모르죠.
차차.
차차.
집에 가.
갈비 하셨어?
어, 그만 먹어, 니네.
짱. 응. 후후후. 뜨거. 나 여기 살아야겠다.
내가 밥좀 먹고 싶다고 1년 동안 얘기했는데 안 해줬어.
이거 푸딩이.
주디 마리.
주둥아리로 먹는 거.
저는 추석이라고 스킨푸드에서 화과자를 보내주셨는데 가족들이랑 먹으려고 가져왔어요.
틀리지.
얘는 기본만 있는 거야.
짠! 언니! 언니 완전 짱이다.
여기 유명한 집이래.
주둥이.
주둥아리.
주둥아리로 먹는 푸딩.
주둥아리로 먹는 푸딩, 주디 푸딩.
언니 먼저 언니 저쪽으로 가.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우와, 맛있겠다.
나 땀 나는 거 봐. 아우, 나 더워.
야, 이거
진짜 맛있는데?
야, 유통기한 진짜
나 어디 가져와야 돼?
민트 초코.
짧다.
푸딩이가 민트인데.
동네 사람이랑 겸사 안 하는데.
얼른 와, 얘들아. 얘들아, 푸딩 먹어, 푸딩.
맛있죠?
이거 마다 맛 달라.
복숭아 같은데?
복숭아 같아요? 맛있죠? 스킨푸드 짱 해줘요. 지금 서울인데 너무 높아요. 으아, 힘들어.
바닥이 너무 미끄러운데?
아, 그니까.
이거 내려갈 때 큰일 나겠다.
할아버지도 드셔야지.
할머니 할아버지 취하겠어.
누가 그렇게 해?
술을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잔디 잘.
일단 13주 됐다.
조금씩 얼마 안 돼서
그래,
사람 많은 거야.
네네. 정말 유명하다. 근데 심지어 그 유튜브 보니까
오늘은 이렇게 저희 가족들의 추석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봤는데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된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
귀여워.
잘 오고 있나 보는 거야. 잘 보고 있나 보는 거야. 저기 가다 이제 또 기다린다.
야, 씻었는데 엉덩이 만지면 어떡해! <laughs>